안녕하세요. 유튜버 문주입니다. 요리를 잘하지 못하지만 오늘은 계란빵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계란빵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계란빵 네 개 기준으로 우유 삼분의 일 컵, 핫케이크 가루 두 컵에서 아니면 일 점 오 컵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일단 반죽할 재료는 계란 두 개와 요렇게 우유와 핫케이크 가루고요. 그리고 계란 네, 계란빵 네 개를 만들려면 계란 네 개가 더 필요합니다. 먼저 지금 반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란 두 개, 계란 두 개, 그리고 이제 우유 삼분의 일 컵 부어줍니다. 핫케이크 가루는 한 컵 반에서 두 컵 정도. 지금 한 컵을 넣었기 때문에 그리고 섞어주겠습니다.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채가 없어졌나? 어, 아, 여기 있네. 걸쭉해질 정도로 섞어줘야 됩니다. 일단은 자, 아이고, 걸쭉해질 정도로 섞어줍니다. 돌리는데도 생각보다 안 튀네요. 이렇게 걸, 잘 섞어지니까 걸쭉해질 정도로 좀. 자, 이 정도 농도면 된 것 같아요. 반죽을 종이컵에 삼분의 일씩 담, 삼분의 일 정도로 담아요. 아빠 여기 담는 정도 양을 보여주고 있죠? 응. 여기다가 안 흐르겠죠? 네, 흐르면 안 된다. 삼분의 일 정도. 아이 참.
어이구, 생각보다 많이 만들어지네. 그리고 여기 한 개 핫케이크 불어가지고 여기 한 개 더 만들까요, 아빠? 아! 식용유 발랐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잘 안 떼어진대 했는데. 에이, 그냥 하자. 아, 참 성급하다, 성급해.
반죽 담기 전에 식용유를 컵에 둘러가지고 잘 떼어지게 해야 됩니다. 지금 이미 저는 식용유를 뿌려놨고요. 여기 이렇게 뭐 장갑 껴가지고 이 컵 안에 쏙쏙쏙 닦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는 지금 컵, 이게 반죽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컵 다섯 개 했지만 일단 계란 종이컵 한 개당 계란을 하나씩 담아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소금과 설탕을 넣어줄 건데, 자, 갑시다. 소금은 티스푼으로, 티스푼에서 한, 티스푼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 그리고 하고 있어요. 응. 설탕은 조금 넉넉하게 넣어도 됩니다. 계란이 터지지 않도록 계란을, 노른자를 가-, 십자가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백육십 도에서 십 분 정도 돌렸는데 아, 아직 많이 덜 익었네요. 그럼 다시 백팔십 도에서 십 분 정도 더 돌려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백육십 도에서 십 분을 돌렸습니다. 오, 비주얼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잘 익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뜨거워. 음, 너무 뜨겁기 때문에 집게로. 음, 비주얼 나름 괜찮네요. 그리고 저는 아까 전에 하나, 두 개 더 만든 거를 얘네들을 좀 미리 돌리고 있을게요.
방금 이제 완성이 됐고요. 음. 아, 근데 원래 이거 하기 전에 제가 식용유로 먼저 종이컵에 바르고 나서 해야 잘 떨어지는데 지금 식용유를 바르지 않은 상태라서 일단 한번 잘라보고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종이컵을 먼저 여기 잘라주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이거 계란빵을 빼기 쉽거든요. 지금 너무 뜨거워요. 생각보다 많이 뜨겁네요. 자, 뜨거워도 저는 손으로 어떻게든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비주얼 되게 괜찮죠? <laughs> 만들기도 쉽고. 비주얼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음. 컵에 달라붙었네요. 역시 종, 여러분들은 하실 때 어, 반죽 붓기 전에 먼저 종이컵에 식용유를 좀 발라주세요. 계란빵이 완성됐습니다. 비주얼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